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도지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이건 저번 주에 나온 기사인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오늘은 기사를 좀 볼 거예요. 예상 못한 미국 블랙 프라이데이 호황, 세계 경제에 독이 되나? 지금 미국 경기가 특히 개인 소비가 생각보다 강해요. 미국은 개인 소비가 정말 중요합니다. 미국이라는 시장은, 미국이라는 나라는 소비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일어나요. 옛날에 트럼프 형이 막 시진핑한테 그런 얘기 했잖아요. 무역 적자 없애야 된다. 적자, 적자, 뭐 관세 전쟁 난리 쳤죠. 근데 미국은 구조적으로 적자를 볼 수밖에 없어요. 자국에서 생산되는 것보다 자국에서 소비가 훨씬 더 많아요. 근데 지금 인플레 때문에 아무래도 경기가 침체된다 이런 얘기들이 막 나왔는데 미국의 개인 소비가 터진 거예요. 지금 이걸 우리가 알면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 도지코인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장 참 어려워요. 지난 주말부터 해서 또 알트들 단타는 가능했지만 지금 덩치 큰 코인들이 좀 빠집니다. 도지 역시 어제 오늘 조금 빠지고 있는데 지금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매수해야 된다라는 거. 지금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저가 매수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고 확인을 해야 되고, 지금 시장은 일단 단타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핵심입니다. 우리가 시장에 맞는 대응을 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어제 제 영상 보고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스택스 추천 문자를 보내드렸고 최대 천만 원 매수하라고 말씀드려서 십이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백이십만 원 정도 되죠. 지금은 여러분들이 시장에 맞는 대응을 해야 돼요. 우리 개인들 바짝 엎드려서 살아남아야 됩니다. 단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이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스택스처럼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도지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도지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도지 소통방은 일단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것들, 정보들이 바로바로 올라옵니다. 실시간 뉴스, 기사, 정보, 트위터 이런 것들 바로바로 올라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지코인 정보를 개별적으로 찾아볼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 두 번째, 매매 팁. 매매를 어떻게 하면 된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지만 요렇게 움직임에 대한 시나리오 세 가지 정도를 써드렸어요. 요거를 보면서 어떻게 대응하면 되겠다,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말 그대로 소통이에요. 도지코인 들고 있는 다른 분들과 서로 얘기하면서 각자 대응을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해보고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을 다른 분들이 얘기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디어도 얻고 요런 부분 도지코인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아래 보이는 번호로 도지라고 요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미리 먼저 말씀드릴게요. 지금 어떤 매체 뭐 이런 거 정치 색깔 그런 거 지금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기사만 볼 거예요. 미국 연휴 시즌 소매 판매 연도별 비교인데 지금 계속 올라가요. 소비가 안 꺾이고 있습니다. 지금 삼 일 동안 어마어마하게 소비가 일어났죠. 다들 소비가 조금 줄어들면서 아무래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조금 커질 거다. 지금 결국에 미국의 금리 인상이 화두잖아요. 근데 미국 경기가 너무 좋아요. 미국만 좋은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연준에서 예전에 파월 의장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우리는 미국의 중앙은행이다. 전 세계의 중앙은행이 아니다. 사실상 솔직히 좀 개소리 한 건데 지금 미국 중앙은행이기 때문에 우리는 미국 경기만 보면서 판단을 하겠다. 근데 미국 개인 소비가 너무 좋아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디피에서 개인 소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칠십 퍼센트 정도 돼요. 근데 이게 호황이다라는 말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디피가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경제 규모가 계속 커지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지금 뭐 마이너스 성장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지금 미국만 성장을 해요. 그럼 경기가 좋네? 어, 금리 더 올려도 되겠네? 이 지랄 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개인들이 돈이 많아요. 일단 처음에 코로나 터지고 나서 미국 정부에서 돈 찍어가지고 돈을 엄청 뿌렸죠. 지금 코로나 터지고 나서 미국 정부에서 돈을 찍어가지고 자국민들한테 뿌렸죠. 보조금 지급한다고. 그러면서 지금 여유가 있는 게 가구당 오천오백 달러, 칠백이십만 원 정도 현재 쓸 수 있는 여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지금 미국 가계 순자산 규모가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 이십오조 달러 늘었다고 해요. 미국 국민들은 살만한 거야. 그러고 나니까 지금 소비가 굉장히 좋고 갑자기 이게 금리 인상의 기조를 무너뜨릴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같은 경우에 현재 미국 달러 가치가 좀 올라가면서 지금 코인도 빠지고 도지코인 지금 육십일 선 이탈을 하고 있어요. 추세가 무너지는 움직임, 근데 이런 움직임일지 진짜 또다시 무너질지 우리가 봐야 되고, 내일 같은 경우에는 씨피아이 발표 나오죠. 내일 밤 열 시 반이에요. 일단 열 시 반에 나오고 이런 부분들 바로바로 소통방에서 자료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혼자 고민할 게 아니라 다른 분들하고 어떻게든 소통하면서 아이디어를 찾아내야 돼요. 그리고 제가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데 여기 라인 말씀드렸죠. 십일선 돌파를 해야 된다. 십일선 돌파를 해야 매수를 할 수가 있고, 월봉이 백사십사 원 위로 올라가면 색깔이 바뀔 테니 그때부터 우리가 속도가 붙을 때 추매하면 된다. 지금은 살 타이밍 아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려왔어요.
여러분들 바닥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확인하고 들어가는 습관 만들어야 됩니다. 지금 모든 코인들 다 빠지고 있으니까 경고망동할 게 아니라 지금부터 대응을 정말 잘해서 손실을 줄이고 어떻게든 우리가 멘탈을 잡아야 됩니다. 네, 무료 카톡방 초대해 드립니다. 여러분들 돈은 벌 수 있습니다. 돈 벌면서 멘탈 잡아야 됩니다. 제가 그거 무조건 만들어 드릴 겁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들어오셔서 이렇게 수익 보시면서 지금은 무조건 여러분들 우리 멘탈 잡아야 됩니다. 멘탈 꽉 잡는 거 제가 어떻게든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 굉장히 어렵습니다. 모두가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래도 우리 힘내서 수급 괜찮은 코인들, 자리 괜찮은 코인들 공략해서 수익을 볼 수 있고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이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스택스처럼 급등 나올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